자, 문제의 내용이 뭐냐면 이거라고. 요 점에서 끈 접선, 그리고 요 점에서 끈 접선, 그리고 이 접점과 접점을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 뜻인 거야. 이해했나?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하면 돼. 공식으로 가르쳐주면 너희들 그 접점이 주어진 경우에 접선 방식 구하는 거 알지? 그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런 원이 있다. 그리고 접점이 주어졌다고. x1, y1이 주어져 있어. 그때 접선의 방식은 x1, x, y1, y는 r제곱. 이렇게 구하잖아. 이해했나? 그래서 이렇게 점이 나오고 접점을 잇는 접선의 방식을 구하라면은, 접점을 잇는 직선의 방식을 구하라 하면은 요거 비스무리하게 하면 돼. 무슨 말이냐면은 마이너스 6,2를 여기에 넣으면 돼. 무슨 말이냐? 마이너스 6x 2y는 20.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나? 또 이렇게 외우라고. 혹시나 나오면 왜 이거 지금 여기 있는 말대로 풀려고 생각해봐. 졸라 복잡잖아. 여기서 접점 구하고 접점 구하고 점과 점을 잇는 직선 방식 이렇게 구해야 된다고 원래는. 그지? 근데 이렇게 하면 금방 구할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왜 이게 나오는가 내가 설명해 줄게. 그러니까 너희들은 설명은 그냥 너희들이 이 공식을 받아들이기 위한 뭐 양념에 불과한 거고. 자, 어떤 원리냐면 이런 원리야. 자, 여기에 원이 있다. 이 원이 x제곱에 y제곱은 20이라는 원이야. 그 다음에 어딘가 점 A가 있는데 이 점 A가 좀 적을게. 점 A가 마이너스 6,2야. 알겠나? 그럼 문제 상황이 접선, 접선, 그때 요 두 점을 잇는 요 직선의 방식을 구하라 이 뜻이라고. 알겠지? 그런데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이거를 공통현의 직선의 방식을 보자. 무슨 말이냐? 이 원과 여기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그리고 이 원의 공통현의 직선의 방식을 생각한다고. 그러면 내가 이 원의 방식만 구하면은 빼면은 이게 나오지. 그러면 이 원의 방식은 뭐가 되겠노? 중심이 나와 있잖아.
그지? 그럼 반지름만 구하면 되겠네. 그럼 보다시피 얘가 반지름이잖아. 얘가 반지름. 그럼 이 반지름 어떻게 구해? 아, 이게 바로 이 원의 접선의 길이지. 이해했나? 접선의 길이지. 즉, 요 길이 구하고 요게 보다시피 루트 20이지. 그지? 자, 그럼 요 길이 바로 요 길이. 36, 20. 루트 40이지. 그럼 얘가 얼마야? 이것 빼기 이거니까 루트 20이잖아. 즉 뭐고? 요 빨간 원의 방정식은 반지름이 루트 20 요거라고. 이해했나? 그러므로 이 공통현의 방정식은 여기서 이걸 빼면 될까, 이가? 그 빼보자고. 12x 더하기 36. 그 다음에 마이너스 4y 더하기 4. 그리고 20, 20 날라가고. 그지? 그래서 정리하면은 12x 마이너스 4y는 마이너스 40. 그래서 양변에 4를 나누면은 4, 여기 마이너스 6이 보이니까 이게 맞게 내가 바꿔줄게. 바로 보이게끔. 자, 양변에 마이너스 2를 나누면은 마이너스 6x 더하기 2y 그리고 20. 바로 똑같게 나오지. 이해했나? 만약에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렇게 풀어. 이게 훨씬 빨라. 알겠지? 근데 서술형으로 안 나오고 단답형으로 나오잖아. 그럼 그냥 이렇게 풀어. 알겠나?